잘하기 때문에 0.2초. 솔직히 이거 이 정도는 안 끝납니다. 경찰관이 지금 이도박근혜 있잖아요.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? 네. 아, 여자친구 이름 부르지 말고 보고 싶다만 해보세요. 아, 왜 그럼 여자친구는 바뀔 수가 있거든. 아, 보고 싶다 해보세요.
보고 싶다.
더 크게.
보고 싶다. 아!
화이팅! 화이팅! 해버려! 하나, 둘, 셋! 주먹 말고 손가락 주먹.
4점이라서 안 된다.
저분이 이제 너무 저렇게 하니까 자살하려고 하니까 저분한테 이제
자, 가장 큰 원인은 이 사람이 반응할 준비를 안 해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길거리 걸어가는데 낯선 사람이 나한테 다가왔다. 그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하게 빵! 상품 담아, 상품 담아. 자, 하늘, 하늘, 하늘.
아무래도 테이저건 실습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저 테이저건이요.
테이저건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테이저건은 평소에 하기 힘든 거니까 여기서밖에 할 수 없는 일이니까 그게 제일 재밌고 어떻게 이게 테이저건이 이용되는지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제가 전기 충격을 0.2초 정도 받아봤는데 범죄자들이 왜 이걸 맞고 쓰러진 이유에 대해 알 것 같았어요.
경찰이 제일 많이 쓰는 총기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쉽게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꼭 최연소 경찰이 돼서 꼭 여청대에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.
사람들을 도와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경찰이 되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이제 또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싶습니다.
시에 대한 안전이나 이런 거를 더 강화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싶습니다.
엄청 큰 범죄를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